오늘은 정말 가슴이 뛰는 이야기를 하나 가져왔어요. 여러분, 혹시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순간에 마지막 카드를 꺼내야 할 때가 있으셨나요? 그 긴장감, 그 떨림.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가 바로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김연경, 이 이름만으로도 가슴이 벅차오르시는 분들 많으시죠? 대한민국 배구에 살아있는 전설, 코트 위의 여왕. 그런데 이번엔 감독으로서 완전히 새로운 도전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리고 바로 얼마 전 김연경 감독이 정말 중요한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이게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는 걸 이번 경기가 증명했어요. 프로팀을 상대로 일 점 차 접전을 펼치는 상황. 그 긴박한 순간에 김연경 감독이 꺼내든 비밀 카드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지금 필승 원더독스 팀의 상황을 말씀드리면요. 현재 전적이 삼 승 이 패예요. 들어보시면 나쁘지 않은 성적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남은 경기 딱 한 번만 더 이기면 생존이 확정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마지막 상대가 누구냐면 바로 V리그 준우승팀인 정관장 레드스파크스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이건 마치 동네 축구팀이 프로팀과 붙는 거나 마찬가지인 상황이에요. 경기가 시작되고 일 세트부터 정말 숨막히는 전개가 펼쳐졌어요. 일 점 차, 딱 일 점 차로 세트가 끝났어요. 여러분, 배구에서 일 점 차가 얼마나 아슬아슬한 건지 아시죠? 한 공만 더 떨어뜨려도, 한 번만 더 실수해도 바로 역전당하는 그런 순간들의 연속이었던 거예요. 경기를 지켜보는 내내 흐름이 완전히 예측 불가능했대요. 누가 이길지 정말 아무도 모르는 상황. 바로 이런 순간에 감독의 판단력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김연경 감독은 코트 옆에서 선수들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뭔가 느끼셨나 봐요. 우리 선수들의 공격 루트가 상대팀에게 읽히고 있다는 걸요. 배구는 패턴 스포츠잖아요. 상대가 우리 공격을 예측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정말 힘들어지는 거죠. 그 순간 김연경 감독의 눈빛이 달라졌어요. 표승주 선수와 세터 이진 선수를 조용히 불렀죠. 그리고 은밀하게 정말 슬쩍 작전 지시를 하시더래요. 주변에서 보기에도 뭔가 특별한 지시가 내려가고 있다는 게 느껴질 정도였다고 해요. 여러분, 이 상황에서 김연경 감독이 얼마나 고민이 많으셨을지 상상이 되시나요? 교체 카드가 거의 없는 상황이었어요. 일반적인 프로팀이라면 벤치에 여러 선수들이 대기하고 있어서 상황에 맞춰 교체를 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이 팀은 그런 여유가 없었어요. 한정된 자원, 한정된 선택지, 그 안에서 최선의 결정을 내려야 하는 거죠. 이건 정말 모험이었어요. 잘못하면 흐름을 완전히 놓칠 수도 있는 선택이었죠. 그리고 드디어 김연경 감독이 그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타미라, 들어가. 바로 용병 타미라의 투입이었어요. 여러분, 이 순간이 얼마나 극적이었는지 아세요? 감독이라는 건 말이죠. 결국 순간순간의 선택으로 평가받는 자리잖아요. 특히 이렇게 중요한 경기에서는 더더욱 그렇고요. 타미라 선수가 코트에 들어서는 순간 분위기가 확 바뀌었대요. 용병 선수라는 건 팀의 화력을 책임지는 존재예요. 공격의 중심축이 되어주는 선수죠. 김연경 감독은 바로 이 순간을 위해 타미라 카드를 아껴뒀던 거예요. 너무 일찍 쓰면 상대가 대응할 시간을 갖게 되고 너무 늦게 쓰면 이미 흐름을 놓쳐버릴 수도 있으니까요. 타이밍. 감독으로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타이밍의 예술이에요. 그리고 김연경 감독은 정확히 그 순간을 포착하셨던 거죠. 경기를 지켜보던 사람들도 손에 땀을 쥐었대요. 이 한 수가 과연 분위기를 뒤집을 수 있을까? 아니면 또다시 접전이 이어질까? 모두가 숨죽이고 지켜봤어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김연경 선수가 현역 시절 보여줬던 그 결정력, 그 승부 감각이 이제는 감독으로서 발휘되고 있는 거예요. 코트 위에서 직접 공을 치는 대신 이제는 선수들을 통해 자신의 배구 철학을 펼치시는 거죠. 이게 정말 감동적이지 않나요? 한 사람이 선수로서 정점을 찍고 이제는 지도자로서 또 다른 도전을 하고 계신다는 게요. 그것도 단순히 이름값으로 앉아 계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치열하게 고민하고 결정을 내리시면서요. 타미라 선수의 투입 이후 경기가 어떻게 흘러갔는지 그 결과가 어땠는지도 중요하지만요. 더 중요한 건 이 순간 자체가 가진 의미인 것 같아요. 여러분, 스포츠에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 언제인지 아세요? 저는 바로 이런 순간이라고 생각해요. 언더독이 거대한 상대를 향해 당당히 맞서는 순간, 제한된 자원으로 최선을 다하는 순간, 그리고 리더가 팀을 위해 과감한 결단을 내리는 순간. 필승 원더독스는 말 그대로 예능 프로그램에서 시작된 팀이에요. 하지만 이들이 보여주고 있는 건 예능이 아니에요. 진짜 스포츠의 본질이에요. 승리를 향한 간절함, 팀워크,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 정신이죠. 김연경 감독이 보여주신 이번 결정은 단순히 한 명의 선수를 교체한 것 이상의 의미를 가져요. 이건 나는 우리 팀을 믿는다, 우리도 할 수 있다는 메시지였어요. 선수들에게는 물론이고 이 경기를 지켜보는 모든 사람들에게요. V리그 준우승팀을 상대로 일 점 차 접전을 펼친다는 것 자체가 이미 대단한 일이잖아요. 그 자체로 이미 이들은 많은 걸 증명했어요. 실력도 실력이지만 포기하지 않는 마음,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태도를요. 그리고 그 중심에 김연경 감독이 계셨던 거죠. 선수 시절 대한민국 배구를 빛내셨던 그분이 이제는 감독으로서 또 다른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계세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무엇을 느끼셨나요? 저는 이 이야기에서 정말 큰 희망을 봤어요. 인생도 이와 비슷하잖아요. 우리는 때때로 훨씬 큰 상대, 훨씬 어려운 상황과 마주하게 돼요. 그럴 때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죠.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하는 의심이 들기도 하고요. 하지만 필승 원더독스가 보여주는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전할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준비된 만큼, 노력한 만큼, 그리고 간절한 만큼 기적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김연경 감독의 이번 승부수도 마찬가지예요. 완벽한 상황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제한된 조건 속에서 최선의 선택을 하신 거죠. 그게 바로 리더십이고 그게 바로 용기예요. 남은 경기에서 이 언더독의 반란이 실제로 일어날지는 아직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이미 이들은 충분히 멋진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어요. 승패를 떠나서 이 과정 자체가 이미 값진 거예요. 김연경 감독의 선택, 타미라의 투입, 그리고 팀 전체가 하나 되어 보여준 그 모습들. 이 모든 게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있는 것 같아요. 포기하지 마라. 내가 가진 최선의 카드를 적절한 순간에 꺼내라. 그리고 끝까지 믿어라. 여러분도 지금 어떤 도전 앞에 서 계신가요? 혹시 주저하고 계신 결정이 있으신가요? 오늘 김연경 감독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에게는 저마다의 타미라 카드가 있어요. 그걸 언제, 어떻게 사용할지는 우리의 선택이죠. 필승 원더독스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감동을 줄 거예요. 다음번에는 또 어떤 멋진 순간이 펼쳐질까요? 김연경 감독의 다음 한 수는 무엇일까요? 계속해서 응원하면서 지켜봐 주세요. 이 아름다운 도전의 여정을요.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서 작은 승리가 있기를 바라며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모두 힘내시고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코트에서 최고의 승부수를 던져보세요. 감사합니다.